정말이지 엄청난 풍경이니. 아주 굉장해.
우리 슬픔은 바람과 폭풍이다, 생쥐. 격렬하지만 곧 지나가지.
아, 그 이름 이제 귀에 익네.
적절한 호칭이지.
부럽네요, 에리스. 어둠이 핵을 끌어당기는 걸 느끼지 않아도 되잖아요.
모든 순간 저들의 갈고리가 느껴진다, 작은 빛이여.
그럼 왜 이겨야 하는지 아시겠네요.
그냥 얘기나 하자고 온 거라기엔 엄포가 너무 심한데. 이 방랑자가 좋은 걸 가르쳐주지. 누군가 이야기할 때는 절대로 입을 보지 마. 무슨 말인지 알겠어?
피라미드가 넓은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어. 나도 가끔은 그 안을 떠돌다 정신을 차리곤 해. 에리아나라면 이렇게 얘기하겠지. 빛은 길을 잃을 수 없다고. 그것이 다른 이들을 안내할 등대니까.
선봉대는 오시리스를 찾지 못하니까 바로 나한테 오던데.
음,
내가 어떤 제안까지 거절했는지 모를 거야.
그래? 도시에 있는 모든 금고에 너에게 가치가 있을 만한 건 없었다는 건가?
수호자는 그게 문제야. 너무 속물적이라고.
그런데도 넌 여기 왔지.
사태 파악을 게을리하면 안 되거든.
이 감염 지점을 찾아내줘서 고맙군.
그래. 그런데 여긴 뭔가 이상.
어둠은 여행자가 그러했듯 주위 환경을 변화시키지.
끝내주는구만. 저 피라미드는 상당히 불길해 보이는데 네 황금기 멍청이가 방아쇠를 당기지 못한 게 정말 아쉽네.
전쟁 지능의 몰락은 걱정스러운 일이다. 라스푸틴이 확실한 위협이었다면 어둠은 접근하지 못했을 것이다. 예상하지 못한 우리가 어리석었지. 넌 전장에서 우리의 손이다, 수호자. 씨앗을 충전하여 어둠의 의도를 해석할 수 있게 도와라. 사바툰의 주문이 잠시 끊어졌지만 아직 밝혀내야 할 것이 많아. 씨앗에 힘을 부여하느라 고생 많았다, 수호자.
스캔이 엉망이에요. 아무것도 파악할 수 없어요.
사바툰이 우리의 눈을 흐리고 있어. 마녀 여왕의 속임수를 두려워하지 마라, 작은 빛이여.
뭔가 커다란 게 다가오고 있어.
마녀 여왕의 가련한 꼭두각시다. 그 혓바닥이 여왕의 뜨거운 안부 인사를 전하는.
볼일은 다 봤어. 여긴 이제 끝이야. 다음 기회를 위해 은행은 청소해두지.
둘 다 서두르는 게 좋겠어. 곧 우리 상품은 사용될 거고 그 뒤엔 휴식을 취하기까지 오랜 시간이 필요할 거다.
꼬마 은행이 꽉 찼어. 잠깐 조용히 지내. 넌 어느새 유명 인사가 된 것 같거든.
벌써 종말의 대피처를 마련하는 건가? 마루장 아래에서 덜덜 떨면서 희망과 기도에만 의존하는 게 질리지도 않나?
전혀. 적절히 햇빛을 쐬고 좋은 이불만 있으면 돼.
지금은 왜 거기 있지 않지?
커다랗고 시퍼런 대장이 상당히 당황하던데 형제. 나라면 걱정 좀 하겠어.
자발라 사령관은 뒷골목 싸움에 신경 쓸 정도로 한가한 분이 아니다, 생쥐.
알았어. 알았다. 그냥 조심하라는 거야.
어둠을 우리 적에게서 끌어내는 것, 그건 쉽게 접근할 행위가 아니야. 지금은 씨앗을 정렬하는 것 외에 다른 선택지가 없어.
흥, 재밌군.
계속해봐.
전쟁 군주가 늘 그런 얘기를 했지. 암흑기 유행어는 명줄이 긴 모양이네. 있잖아. 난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두고 내기도 하고 있어.
판돈을 모두 갚을 때까지 살아남을 수 있다고 가정한 건가?
응, 방랑자는 어떻게든 살아남지.
가라앉는 배에 쥐새끼 같군.
엄청난 무리가 밀려오는데 이봐, 칙칙한 달아가씨. 쓸만한 거 뭐 없어?
저들도 우리처럼 힘을 추구한다. 비록 그 힘을 제어할 구조는 누락되어 있지만.
구조라. <laughs> 말하는 게 마음에 드는데.
장치를 회수해라. 굴복자에게 발견됐어.
날 부르기 전에 몇 분만 시간을 벌어줘. 방랑자가 일 좀 하게 해달라고. 이런 계획이었나? 좋아. 은행을 보냈어.
이 힘의 샘을 끌어다 쓰면 다른 자들도 도전해 올 거야. 그들의 어둠을 모두 빼앗아버려.
이봐 영웅 친구. 총싸움 준비됐어?
이 세계의 주민들이 자기네 몫을 차지하려 운집하고 있군. 무모함의 대가가 무엇인지 가르쳐줘.
아가씨, 당신 꽤 섬뜩한데. 방랑자처럼.
뭔가 움직였다. 이오도 예전과는 달라졌어.
음, 장난이 아니라고. 하늘을 봐.
한때 생명이었던 것.
창백하고 수척한 물러난 것.
물러나는 게 옳은 생각인 것 같은데.
다음 메시지를 해독하면 은신자에게 알리겠다. 함께라면 피라미드의 도래에 담긴 의미를 파악할 수 있겠지.
우리 레이레이한테 검토라도 받을까?
아이코라는 도시의 공성전 준비를 이끌고 있다. 그럴 시간은 없어.
알았어. 양치기계는 원래 짖기만 하니까.
토성에는 여전히 오릭스의 복수가 남긴 흉터가 존재한다. 사바툰에게 그런 영속성을 허락하진 않겠어.
그 이후로 리프는 다른 곳이 됐어. 아직도 그 각성자 여왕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몰라.
방랑자에게 까마귀 한 마리도 없는 건가? 재미있군.
당신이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당신도 어둠의 시기를 보았겠지.
긴 세월이었어.
그렇게 느껴졌겠지.
느낌하고는 관계없어.
난 기억하고 있어. 흐릿해지긴 하지만 알잖나.
돌고 도는 거지. 꼬마은행을 회수하겠어. 우린 썩 괜찮은 팀인데.
우릴 돕기로 했다는 걸 듣고 깜짝 놀랐지.
아, 어차피 다 한 배를 탄 거야.
정말로 두렵거나 지독하게 절박한 모양이지.
밖에 좀 나가봤어? 두려워하지 않으면 멍청한 거야. 은행 생성 개시, 신호 추적 중. 꼬마, 네 차례다.
할 수 있는 만큼 어둠을 수확해. 지금 자비 같은 건 필요 없어.
오, 칙칙한 달아가씨. 한 성깔하는데. 은행이 돌아오는군.
오늘 브리핑에는 그대의 보고서가 빠져있더군. 정보 입수 작전은 어떻게 되고 있나?
전에 합의했던 것 같은데 서로 간섭하지 말자고.
했었지. 이건 선봉대 작전이야. 내가 찾아오는 걸 원치 않는다면 시간 맞춰 보고서를 보내게.
미안 친구들. 고지식한 관료가 시간을 내달라고 하네.
놈들의 그림자가 타이탄부터 수성까지 이르렀다. 리프는 포위당했어. 우리는 포위당했지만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페트라, 이런 혼돈을 어떻게 견디는 거지?
네가 군체 전문가라고 들었는데
그걸로 요리를 한다고 들었어.
가장 좋은 부위가 어딘지 알아?
이건 시간 낭비야.
눈이야. 제대로 요리하면 몇 시간 동안 눈에 색채가 보이지.
색채?
빗줄기 같은...
세상을 관통하는 선인가?
맞아. 어디로 이어지는지는 알 수 없고.
내가 순진하다고 생각하나?
아, 다들 매번 어떻게 알아차리는 거야. 양쪽에서 적이 밀려들고 있어.
불을 선물하는 프로메테우스처럼 놈들은 거부하지 못해.
수호자는 정말 이름 짓는 데는 선수라니까. 수포에 빠진 길쭉한 녀석 봤어?
무슨 뜻인지 모르겠군.
타이탄을 헤엄쳐 다니는 커다란 뱀 말이야. 어허허허. 칙칙한 타락아씨가 모르는 걸 방랑자가 알고 있다니.
그건 뱀이 아니다. 당신이 쓰는 기호를 보고 그 정도는 알 거라고 생각했는데.
뭐라고?
Got a visitor. Again. Hey, Cue Ball, got some time to kill?
I was passing by.
Not checking in on anyone?
No.
Someone special?
Send me your report. Today.
You ever get a look inside that pyramid?
I know enough to say Asher Mir is wrong.
Spill.
He theorized several versions of their composition, destructive capabilities, numbers. As terrifying as Asher's theory seemed at the time, he never imagined a scenario in which they came in peace.
Hmm. Put a gun in a man's hand, he'll start looking for a fight. Inspiring heroics. I'm all riled.
I didn't take you as the type to swoon.
Kid reminds me of Wei Ning. Nothing wrong with a little white hat every now and then.
She was a treasure. You knew her?
Had to pay her tab a few times. Cleared me out.
She did possess great ambition.
감동하는 사람인 줄은 몰랐는데
이 꼬마를 보면 웨이닝이 생각나. 가끔 상냥하게 굴어도 잘못될 건 없잖아.
정말 보물 같은 사람이었지. 그녀를 알았나?
급료를 몇 번 줬거든. 빈털터리가 됐었지.
분명 야심이 대단했어.
온통 어둠이에요. 정말 숨이 막히네요.
네 용기는 치하할 만하다, 작은 빛이여.
고마워요, 에리스. 함께 헤쳐나가야죠.
아니면 함께 죽던가.
방랑자 무덤을 파줄 사람은 없나?
그러려면 친구가 있어야죠.
형제, 난 친구가 너무 많아서 이름도 다 외우지 못한다고.
그의 기술이 필요하다는 건 알지만 방랑자를 믿는 건 아니라고 얘기해주세요.
내 험담을 하는 거야. 고스트는 정직하고 고결한 줄 알았는데.
고스트들도 얘기를 해요. 당신이 누군지 알아요.
뜬 소문이야. 숨겨둔 비밀 같은. 믿으라고. 안 그래, 영웅?
타이탄은 붕괴 이후 다시 회복하지 못했지. 난 괜찮아. 그래도 조용해서 사정이 팍팍해졌을 때 숨어 지내기엔 괜찮으니까.
이렇게 어둠을 만날 거라곤 생각하지 못했다. 그들이 말하려 한다는 사실이 실망스럽군. 이토록 끔찍한 무지보다는 차라리 전쟁이 낫겠어.
이제 괜찮아. 해안은 좀 어땠어, 두모? 그래, 물건은 가고 있어. 직접 선별한 어둠을 오늘 보냈지. 아, 내가 직접 갈 순 없지. 난 이제 점잖은 선봉대 요원이라고. <laughs> 그 녀석들이 가져가는 의체 조각은 당연하지. 혹시 있으면. 아, 좋았어.
저 사람, 우리가 듣고 있다는 걸 알까요?